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칠 일 병동 이지재 간호사입니다. 동료에게 친밀하게, 고객에게 친절하게라는 주제를 가지고 CS 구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직장 생활은 어떠십니까? 입사 칠 개월 차 신규 간호사의 하루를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신입 간호사의 병원 생활은 고달프며 바쁘고 힘들어 보입니다. 이렇게 느끼는 건 신규 간호사뿐일까요? 외과병동의 하루는 아주 바쁘고 빠르게 돌아갑니다. 입퇴원과 수술이 적은 주말을 포함한 평균 입퇴원 수는 칠 점 오 명이며 수술은 월 백구십삼 점 구 건으로 일평균 육 점 사 건이며 이식 건수는 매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적 요인들은 내부 고객 만족도를 감소시켜 간호 서비스 저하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하반기 고객 만족도 조사에서 간호 서비스 부분 모두 평균보다 낮게 조사된 것이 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고객의 만족이 외부 고객 만족의 출발점이라는 목표로 화합과 청결, 친절 세 가지의 virtue를 선정하였습니다. virtue 활동으로 지속적인 교육과 virtue 포스터 게시, 내부 고객 만족 활동, 내부 행사를 계획하였습니다. 화합을 위한 첫 번째로 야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험난하고 두려운 병원 생활에서 서로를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안전바 같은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화합을 위한 두 번째 활동으로 마니또 행사를 연 이 회 실시하였으며 매달 간호사의 생일을 게시, 축하하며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격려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화합에 해당되는 버츄카드를 선정하여 자체 포스터를 제작 게시함으로써 미덕의 뜻을 이해하고 실천화를 유도하였습니다. 청결은 밝고 깨끗한 이미지로 내 외부 고객 만족을 위한 활동입니다. 간호사 사진 라벨링을 제작하여 곳곳에 부착하며 매달 지속적인 환경 미화를 시행하였습니다. virtue 포스터를 게식하여 손 씻기, 융무복장, 주변 환경 정리 등 청결 활동을 강조하였습니다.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 손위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실천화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물품 담당제를 도입하여 자체 점검을 통해 청결 상태를 확인하여 잦은 고장과 분실의 위험을 감소시켰습니다. 다음은 친절활동 내역입니다. 신용과 예의, 상냥함을 주제로 포스터를 게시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맡은 바 업무를 충실히 하여 내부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며 몸가짐과 말투를 변화시켜 외부 고객에게 상냥함을 표현하였습니다. 활동 후 변화된 모습을 자유롭게 적어보았습니다. 천사데이를 맞이하여 환자와 보호자에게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여 조금이나마 환자들에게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병동에 입원하여 수술받는 환자에게 입원 치료 계획표를 제공하여 설명함으로써 궁금증을 해소하고 불안감을 감소시켰습니다. 간호사별 브이오씨 브라보카드 접수 현황표를 게시하여 상반기 우수 직원을 선정, 선물을 증정하였으며 친절 활동을, 친절 활동을 독려하였습니다. 버추활동 성과입니다. 만족도 시행 후 내부 고객 만족도 조사를 시행하였으며 친목 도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상반기 만족도 조사를 통해 간호사 설명도, 경청도, 친절도 모두 상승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S 활동 후 어두웠던 신규 간호사의 모습 대신 활동적이며 한층 밝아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며 병동 가족 모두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으로서 이해하며 화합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고객사랑 실천이라는 목표 아래 내부 고객 만족도 조사 후 맞춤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CS 교육을 통한 서비스 마인드를 재확립하여 가족 같은 병동, 가족 같은 병원이 되도록 계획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칠 회 병동 간호사들이 고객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보시며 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